저는 제가 사업을 해서 그런지 그 사장님들의 마음을 내가 아는 거야.
너는 사업을 해서 성공했잖아. 난 사업을 해서 망했잖아. 난 그 마음을 더 잘한다고.
오빠가 진짜 최장으로 안 먹어본 게 며칠이에요?
뭐 구치소 얘기를 해야 되나? 일부러 물어본 거지. 너 일부러.
오빠, 나 진짜, 나 정말이야. 나 옛날에 마약 검사 받은 적 있어요. 근데 친구 집에 있는데 누가 제보를 했대. 제 약하는 애 같더라고.
저는 제일 멀쩡하게 걸어 나간 사람으로 좀 기억하면 안 될까요?
아니 해도 돼.
이렇게 해서 이렇게 일어나서 이렇게.